나오는 거 맞아?
몰라, 안 나오고 있어. New Field.
어?
어?
만월동으로 이동하는 용맹. 어, 보인다.
어디 또 열렸, 어디?
어, 일단 자생늪지, 자생늪지.
어! 어, 밑에 있다. 밑에 귀열천 보인다. 귀열천.
어,
어,
아,
고고고고고고, 그쪽으로 달려.
고고고고.
이거, 그거네. 서버가 맞아야 열리네.
고고고고.
달려.
달려라!
오빠 달리기, 어, 다치기 전에 달려.
제한 시간 때
제한 시간 얼마나? 저기서 우리 싸워야 돼, 이제.
전장템 끼면 되지.
나와야 된다고요?
어, 컨트롤 T 하고.
컨트롤 T 누르면 피브이피 모드로 바꿀 수 있어요.
어.
컨트롤 T요?
그러면 자기 빼고 모두 적. 컨트롤 T.
컨트롤 T.
음.
네.
아, 저는, 저는 알아.
나 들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저도 들어가. 오케이, 이제 전장, 전장으로 바꾸면 되나?
어, 사람들 살린다. 됐다. 들어왔다. 어, 근데 이거 마을이 다른데? 산달 마을이 아니라 그거라 망월촌이라고?
어? 아?
만월동으로 가는 그거라 그랬잖아요.
아? 씨발.
이게 산달 마을이 아닌데?
근데 왜 이름이 없죠?
그럼 원래대로 돌아왔다는 거잖아?
이름이 왜 이름이 없어요, 여기? 요라나는 왜 없고?
만월동. 어?
우리는 같은 그걸 탔거든?
그러네.
넌 다른 걸 탔잖아.
있는데?
어? 넌 저기 있다고 뜨는데 우리랑 채널이 다른가 봐. 그러니까 같은 그 같은 포탈끼리만 뭉치나 봐. 오, 이거 구막 스킬 쓴다. 형, 내, 내, 내 근처에 항마젠 깔아놨어.
공부학 따위. 어, 어딨어? 그래.
어.
아, 뭐야, 그러면은 저는 그거, 당신 못 받음?
어.
아, 이게 지금 저희랑 다른 포탈 탔죠?
어.
네, 다른 포탈 탔죠.
그래서
저는 밑에 자세,
아이씨, 구월도 주머니 이거밖에 안 줘?
아, 뭐야? <laughs>
아이씨. 형 몇 개 얻었어?
아, 저 엄청 열심히 딜 넣고 있는데 님들 왜 이렇게 딜을 못 넣고 있어요?
두 개, 두 개.
어?
빨리 이억 육천밖에 안 되는데 빨리 좀 잡아봐요, 님들.
두 개, 두 개.
다 두 개인가 보다, 이거. 아씨. 좋다 말았다.
어, 그럼 지금 다른 곳에 열려있나, 아직?
어?
어?
잠시만.
그런가? 한번 나가서 보자.
잡았는데 왜 아무것도 안 줘요?
주머니 안 줘요?
주머니 있어.
아, 주머니 준다.
상자, 상자 봐봐.
구월도 주머니. 얼강화, 삼성보석.
아, 산달마을로 가는 건 그냥 몹 앞에 생기고, 이거는 그냥 시간제로 열리는 건가, 그럼?
응. 아, 이것도 영상 해가지고 올려야 하는데. 사, 산달마을 구월동.
어, 포탈 아직 남았어.
어? 진짜? 어디에?
아니, 만월동 용맹, 만월동.
아이씨.
영상 찍, 영상 찍던지, 이건.
반 동안
어로해안 쪽으로 가자, 그럼.
어, 오케이. 이르해안?
어로해안, 어로해안.
이르해안.
어휴. 근데 이거 구성품은 참 별로다.
응. 의욕이 안 나.
참 별로다. 인정.
어, 사라졌어.
어,
어, 저 삼성 보석함 나옴.
아.
The beat drops out.